안녕하십니까. 매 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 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특수부대 소속의 게릴라 전사들이 러시아 점령지에서 눈에 띄는 성과를 올리면서 러시아가 당혹스러워하고 있죠. 미국의 뉴욕타임스는 미국 시간으로 17일 우크라이나 전선을 넘나들면서 러시아군 점령지 후방에서 사보타주 활동을 벌이는 게릴라들의 활약이 큰 효과를 내고 있다. 그러면서 이 러시아군이 안전하다고 여기던 후방 지역에 큰 피해를 입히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실제로 이들은 비밀리에 목표물을 찾아내서 기습 공격하고 어두운 골목을 은밀하게 다니며 폭발물을 심기도 하며 주요 공급망인 철도를 파괴하거나 또 러시아 부역자들을 처단하는 식으로 작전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우크라이나군의 협조를 얻어서 스바로그 또 바이킹이라는 암호명을 쓰는 특수부대원들을 대면 또는 온라인으로 인터뷰하고 이들의 최근 활동상을 보도한 것인데요. 이 게릴라군이 러시아에 가하는 위협을 강조하고 전쟁에서 성공적으로 지역 자원을 모으고 있다는 것을 서방이 보여주겠다는 시도로 풀이가 됩니다. 뉴욕타임스는 이들의 주장을 완전히 확인할 수는 없었지만 현지 언론 보도와 또 최근 러시아 점령 지역을 탈출한 우크라이나인들의 설명과 일치했다라고 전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 침공 수개월 전부터 게릴라군 훈련을 시작했다 그러면서 이들은 자신이 익숙한 환경에서 차량의 폭탄이나 부비트랩을 심거나 또 권총 등을 이용해 가지고 표적을 은밀히 공격한 다음 이 지역사회에 섞여들어서 정체를 숨기는 식으로 활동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요, 이들 우크라이나 특수부대원 소속의 게릴라들은 이 러시아의 크름반도 병합 이후에 우크라이나 전역에서 수십 개 조직으로 나뉘어 가지고 군사훈련을 해왔고요. 이 민간인들을 향한 군사교육도 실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중에 슬라브 이슬람 단어로 부르신이라는 뜻의 암호명 스발로그는 전쟁 전 이 아조연대 분파 단체에서 주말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는 러시아가 침공 3일 만에 점령한 우크라이나 남부 요충지죠. 멜리토폴 외곽에 있는 창고로 가서 폭탄과 소총 그리고 권총 등을 받았고 이후에 이제 공격 임무에 투입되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어느 밤에는 러시아가 통제하는 지역의 경찰차에 테이프로 감싼 폭탄을 바퀴 옆에 붙여두고 바퀴가 돌게 되면 폭발하도록 만든 부비트랩을 설치하고 빠져나왔다고 전했습니다. 스발로그는 그 차를 운전한 사람은 누구라도 반역자다. 공공질서를 위해 일하는 사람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폭탄으로 경찰관 한 명이 사망을 했고 한 명이 부상했습니다.
또 최근에는 자신의 조직이 멜리토폴에서 러시아의 통합 러시아당에 가입한 우크라이나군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의 차량에 부비트랩을 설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현지 주민들을 상대로 한 선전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타격 대상은 이 폭발물에서 살아남았지만 크게 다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작전의 목표는 공격 대상자들이 실제 죽느냐 사느냐 이것보다는 당신은 절대 안전하지 않다는 시그널을 보내기 위함이라고 그는 밝혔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 점령자들에게 안전하지 않고 마음 놓을 수 없고 또 다리 뻗고 잘 수 없다, 이런 인식을 시키는 것이 자신들의 목표다 하는 이야기죠. 또한 우크라이나의 한 관료는 이 게릴라군이 자포리자에서 러시아군 15명을 독살을 했고 헤르손에서는 곡물 창고를 파괴해서 러시아군이 곡물 6만 톤 훔치는 것을 막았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13일에는 크름반도와 멜리토폴을 잇는 철도를 폭파해서 군사장비 공급을 끊었다고 했습니다. 이런 특수부대 소속 게릴라들의 주 공격 대상은 반역자들입니다. 러시아가 정한 커리큘럼에 따른 교사들을 비롯해서 시 지방정부 직원 그리고 경찰 등을 부역자로 간주하고 이들을 공격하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단 지역 주민을 위해 필요한 인력인 의사, 소방관, 전력회사 직원 등은 예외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는 9월부터는 교사들을 집중 타겟으로 삼아서 이들에게 경고장을 보낸다든지 전단 등으로 겁을 주는 심리전을 펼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전단에는 러시아 협력자들은 대가를 치를 것이다, 이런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암호명 바이킹을 쓰는 특수부대원은 러시아가 자신들의 주장을 교육하려 한다 그러면서 아이들은 선전에 잘 속기 때문에 그런 교육을 받고 자라면 러시아인들처럼 바보가 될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의 프로그램으로 교육하는 데 동의하는 교사는 부역자라 그러면서 러시아에 협력한 데 대한 대가를 치를 것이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최근 크게 화제가 됐던 크름반도 내의 러시아 공군기지 타격도 이들 특수부대원에 의한 작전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영국의 왕립합동군사연구소의 항공분석가는 우크라이나 특수부대가 기지에 가깝게 침투해가지고 소형 드론이나 자폭용 드론으로 전투기와 연료 트럭 또는 저장고를 타격했을 것으로 추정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이들 특수부대원들에 의한 작전 효과가 뛰어나자 현지의 지하 게릴라망과 협력해가지고 이 러시아군 점령 지역에 대한 공격을 늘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파괴 활동만 벌이는 게 아닙니다. 우크라이나 남부에서 활동하는 노랑리본이라는 이름의 지하단체 소속 두 사람은 자신들이 전단을 뿌리고 낙서를 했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들 특수부대 소속 게릴라들은 철저하게 점조직으로 운영됩니다. 각 지하그룹 소속원들끼리도 이 서로에 대해서 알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데, 이는 붙잡힐 경우에 조직원들이 노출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배후 공작 활동을 책임지는 우크라이나 군 조직은 HUR이라는 군 정보기관과 우크라이나 군 특수부대 두 곳입니다. 두 정보 조직과 저항운동이라는 이름의 특수작전군 지하조직을 조율하는 태스크포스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들의 활동이 국제법 위반 논란을 불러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국제법은 전시 민간인에 대한 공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여기 대해서 이들은 자신들의 활동을 우크라이나 국내법에 적용을 받는다고 주장을 합니다. 우선 지난해 통과된 법률에 따라서 우크라이나 군 특수작전부대는 전쟁 시 자국 영토에 싸우는 비밀 전투원을 훈련, 무장시키고 보수를 지급할 권한을 갖습니다. 이 법에 따라서 이들 전투원은 지역사회 자원봉사자로서 법적 근거를 갖고 활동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들 신분 자체가 군인이 아니고 민간이기 때문에 군인에 의한 민간인 살해를 금지하는 전쟁법을 따르지 않고 우크라이나 법에 따라 활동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 행동은 국제법을 이미 뛰어넘었지요. 그런 러시아의 악랄한 침략에 대해서는 입을 닫으면서 이 우크라이나인들의 게릴라적 행동을 문제 삼는 것은 이건 진짜 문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들은 지금 살기 위해서, 그리고 침략자 푸틴에 맞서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전쟁을 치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Whytimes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핫한 이슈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